최근 방송계에 다시 돌아온 배우 황정음이 그동안 꽁꽁 감춰왔던 솔직 담백한 일상을 드러내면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SBS Plus E채널 예능 프로그램 솔로라서에서 솔로 언니로 등장한 그녀는 화려한 재력부터 자녀 양육, 그리고 배우로서 겪었던 시행착오까지 서슴없이 공개하며 오랜 시간 대중에게 전해지지 않았던 본인의 진짜 이야기를 전한다. 그녀는 방송을 통해 사십육억 단독주택으로 유명세를 탄 이른바 정음하우스를 최초로 공개했다. 이 저택은 이 층 규모의 널찍한 마당을 갖추고 있으며 거실을 통해 들어서는 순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시선을 사로잡는다. 외관은 물론 실내까지 온통 모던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가 물씬 풍기지만 조금은 독특한 구조가 곳곳에서 드러나 호기심을 자극한다. 흥미로운 점은 집안 한쪽에 일반 가정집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공간이 별도로 존재한다는 것이다. 황정음은 카메라 앞에서 긴장된 표정을 지으면서도 사실 이 집에 얽힌 이야기가 좀 있다 고 조심스레 운을 뗀다. 이에 대한 자세한 비밀이 하나둘 밝혀질 때마다 시청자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출연진 역시 입을 다물지 못했다. 특히 정원을 가득 채운 텐트와 트램펄린은 그녀가 두 아들 왕식이와 강식이를 얼마나 자유롭게 키우고자 하는지 짐작케 한다. 마당 한가운데 놓인 커다란 트램펄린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도록 직접 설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를 두고 엠씨 신동엽은 두 아들을 키우기에 정말 제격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하지만 여느 부모와 다를 바 없는 모습 역시 이 방송에서 고스란히 드러난다. 이른 새벽부터 분주히 움직이며 아이들의 등교와 등원을 챙기는 황정음은 순간순간 벅찬 모성을 느낄 정도로 자녀들에게 애정 어린 눈길을 보낸다. 그녀는 아이들이 너무 빨리 자라는 게 아쉬워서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다 며 작게 한숨을 쉬기도 한다. 이런 그녀의 모습은 럭셔리 라이프라는 단어에서 흔히 떠올리는 화려함과는 다른 결을 보여준다. 물론 방송에 등장하는 슈퍼카나 고급 주택은 여전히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지만 동시에 카메라에 포착된 황정음의 일상은 지극히 평범한 엄마이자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인간적인 모습이다. 그러나 바로 이 지점에서 슈퍼카가 주는 강렬한 상징성이 더욱 부각된다. 황정음은 값비싼 슈퍼카를 선택한 이유를 두고 처음 이혼을 결심했을 때 나에게 주는 선물로 샀다 고 솔직하게 고백했다. 이어 굉장히 비싸긴 했지만 할부금을 갚으려면 더 열심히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고 웃으며 덧붙였다. 배우로서의 삶도 그녀에게 결코 만만치 않았다. 과거 걸그룹 슈가 멤버로 데뷔해 이후 배우로 전향하기까지 황정음은 숱한 시행착오를 겪어야 했다. 대중은 아이돌에서 배우로 전향하는 이들에게 늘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곤 한다. 그녀는 이러한 대중의 기대를 맞추기 위해 혹독한 연습 과정을 거쳤음에도 소위 발연기 논란이 잇따라 터져나왔을 당시 큰 심적 부담을 느꼈다고 한다.
황정음은 어느 순간부터 내 스스로조차 나는 정말 연기를 못하나 라는 회의에 빠져버렸다. 고 당시를 회상했다. 그녀는 이 고통스러운 시기를 어떻게 극복했을까? 황정음은 처음에는 자존감이 바닥을 치는 느낌이었지만 그래도 놓을 수 없었던 게 연기라고 밝혔다. 지독한 슬럼프가 몰려올 때마다 그녀는 오히려 연기에 더 매달렸다. 반복적인 연기 트레이닝, 촬영 현장에서의 즉각적인 피드백 수용, 선배 배우들과 끊임없는 대화로 시행착오를 줄여나갔다고 한다. 시간이 흐르자 대중은 점차 그녀의 진면목을 보기 시작했고 연기력도 안정적으로 평가되며 믿고 보는 배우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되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시행착오를 딛고 일어서는 과정에서 생긴 단단함이 그녀의 솔직한 일상마저 빛나게 만든다. 이혼 위기라는 인생의 굴곡 속에서도 자신에게 슈퍼카를 선물하며 오히려 미래에 대한 의지를 다졌다는 일화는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앞으로 벌 돈을 미리 쓰자는 그녀만의 인생관도 논란이 될 수 있으나 한편으로는 과감한 선택과 도전에 대한 긍정적 태도로 읽힐 수 있다. 무엇보다 그 선택들이 철저하게 책임감을 전제하고 있다는 점이 그녀의 진정성을 돋보이게 만든다. 이번 솔로라서 방송은 황정음이 지금까지 어디에서도 공개하지 않았던 여러 감정과 생각들을 풀어놓게 한 소중한 기회였다. 가족을 잃을 뻔한 아픔, 그 안에서 더욱 단단해진 마음가짐, 그리고 배우로서의 소명감이 한데 어우러져 한편의 드라마를 연상케 했다. 시청자들은 화려해 보이지만 사연 많은 그녀의 삶을 함께 들여다보며 인간 황정음의 다양한 면모를 발견하게 된다. 실제로 그녀가 자녀 교육에 쏟는 에너지나 대중의 시선을 겸허히 받아들이면서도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걷는 모습은 서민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공감대를 만든다. 또한 그녀의 용기 있는 고백은 이혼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깨는 데에도 일조했다. 개인의 결혼과 이혼은 누구도 쉽게 단정할 수 없는 문제이기에 황정음의 솔직한 이야기는 하나의 선례로서 폭넓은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다. 힘든 상황에서도 본인을 다독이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모습이 인상 깊다. 는 시청자들의 반응이 이어지는 것도 그러한 이유에서다. 결코 쉽지 않은 결단을 내리고서도 현실에 매몰되지 않고 오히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자신에게 아낌없이 투자하는 자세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 슈퍼카가 아니었다면 그녀는 지금의 자신감을 얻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물론 그 선택이 흥미 위주의 화제거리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아픔을 기회로 바꾸려는 그녀의 의지가 투영된 결과물이라는 점에서 뜻깊다. 아이들에게도 늘 긍정적이고 힘찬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모성애, 그리고 배우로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길을 찾고자 하는 노력, 그런 점들을 고려할 때 황정음의 고백은 단순한 재력 과시가 아닌 새로운 시작에 가까운 선언이기도 하다.
결국 황정음에게 정음하우스와 슈퍼카는 삶의 한 페이지를 상징하는 물건이다. 방송에서 그녀는 이 집은 단순한 부의 상징이 아니라 나와 내 아이들이 함께 웃고 울며 성장해가는 공간이라고 힘주어 말했다. 동시에 이혼 선물이라고 칭한 슈퍼카 역시 그녀에게는 남다른 의미를 지닌다. 이러한 솔직한 고백과 매력적인 단호함이 다시금 황정음을 대중의 중심에 서게 했다. 발연기 논란과 여러 시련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그녀의 스토리는 앞으로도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킬 전망이다. 이번 방송을 통해 황정음은 솔로라서라는 타이틀에 담긴 의미처럼 다시 혼자가 되었을 때 스스로를 얼마나 단단히 세울 수 있는지 몸소 증명해 보였다. 시청자들은 한때 발연기라 비난받던 그가 이제는 명실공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배우로 거듭났다는 사실을 느끼며 삶의 많은 단면을 다시금 생각해보게 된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과 선택들이 어떤 울림을 안겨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러한 전개에 시청자들은 과연 황정음이 또 어떤 반전 매력을 보여줄까? 라는 기대감을 품게 되었다. 그녀 스스로 이제 막 다시 시작하는 마음이라고 밝힌 만큼 향후 배우로서든 개인으로서든 더욱 확장된 활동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방송 관계자들은 황정음이 가진 긍정 에너지가 시청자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고 있다 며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정면으로 부딪히는 모습이 큰 귀감이 될 것이라 전했다. 이처럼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담은 솔로라서 구 회는 매주 화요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에 방송된다. 황정음이 어떤 솔직한 이야기로 대중을 다시 한번 놀라게 할지, 그리고 그녀가 배우이자 엄마로서 꾸려갈 일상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더욱 기대가 모인다.